네, 안녕하세요. 네, 어저께 투에이스님이라고 이제 선배님이 재밌는 리포트가 있다고 한번 보라고 하셔서 보내주셔가지고 봤어요. IBK 투자증권에서 이제 건설 부분 그 애널리스트를 하고 있는 박용희 애널리스트가 쓴 부동산 리포트인데요. <laughs> 네, 지금까지 봤던 애널리스트들의 리포트하고는 완전히 다른 결이에요. 그래서 저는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 일단은 뭐 이 내용에 제가 동의하는 부분도 있고 동의하지 않는 부분도 있긴 한데 용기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아마 이제 많은 애널리스트들하고는 좀 다른 그런 좀 어떻게 보면 자세로 그렇게 좀 리포트를 쓴 것 같아요. 심지어는 뭐 특정 단지를 추천까지 했습니다. 갭 투자용으로. 그래서 이제 이것들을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어떻게 평가하실 건가는 스스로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그거에 대한 뭐 평가는 하진 않겠습니다. 그냥 내용 중에서 주목해 볼 만한 부분들만 보겠습니다. 리포트가 51페이지예요. 되게 상당합니다. 제목은요, 왜 지금 지방 부동산에 주목해야 하는가고요. 그거에 대한 여러 가지 논리적 근거들을 제시했습니다. 서울이 아니어도 오를 곳은 오른다와 지금도 사야 할 아파트란 있다라는 책을 썼는데, 저도 이제 지방 부동산을 사자, 투자하자 이런 의미는 아니었었고요. 서울에 워낙 관심들이 많다 보니까 지방에도 양호하고 괜찮은 부동산이 있다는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그런 취지로 한번 이 리포트도 읽어보신다고 하면은 상당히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Summary 부분 되게 좋았었고요. 특히 요 상승과 하락을 정의한 부분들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요 부분 특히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나머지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부동산은 상승 국면에서는 실수요가 먼저 오르고 투기 세력에 의해서 이제 마지막까지 밀어 올린다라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상승 국면 시장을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 이제 실수요분들이 <laughs> 들어가는 것들은 상관이 없는데 이 투기 세력에는요, 그냥 단순 투자층들도 포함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늘 당하세요. 항상 상승 국면 마지막에. 그래서 상투를 잡는다고 하잖아요. 그런 부분들로 좀 이용을 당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전 상승 국면은 정말 좀 노련한 스킬이 필요하고 보수적인 자세가 필요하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에 반면 하강 국면에서는요, 투기 세력이 먼저 빠지고 실수요들까지 빠지게 되면 하락이 완전히 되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쪽 투기 세력들 같은 경우는 하락되기 직전에 빠지기 때문에 선수들은 돈을 벌고 나오는 것들이고요. 보통 이제 실수요 목적이 강한 이제 투자 그런 이제 집단들 같은 경우는 그냥 버티다가 차라리 더 버티면 되는데 이 하락하는 국면에서 그냥 던져버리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만 조심한다고 하면 오히려 이 조정시장 국면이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더 좀 적극적으로 응해야 될 기간이 아닌가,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서울하고 지방 부동산을 뭐 이렇게 평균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서울은 지금 조정 국면이 맞는 것 같고요. 상승 국면은 아니니까. 그래서 지금 투기 세력은 이미 빠졌습니다. 제가 판단했을 때는 2016년도 하반기 때부터 빠졌고요. 그러니까 2017년, 18년도는 실수요 세력들에 의해서 주도가 되는 시장이었습니다. 2017년, 18년도에 서울시장이 급등했던 것들은 다 투기 세력이라고 보기보다는 실수요들이 그만큼 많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실수요라 하더라도 투자 목적이 보통 다 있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아마 이 리포트랑 저랑 의견이 좀 다른 부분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부동산 시세 상승 하락 국면을 정리해줬다는 데서 굉장히 이제 인사이트가 높으신 분이구나, 예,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참고적으로 나머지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여기에 이제 무조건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만의 인사이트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특히 각자의 지역에는 오르고 내린 이유가 있어요. 근데 이게 지역적으로 다 똑같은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들은 자기의 관심 지역은 자기가 판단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이제 수치적으로 있는 것들이니까 아, 이런 수치가 있구나를 가지고 스스로 판단해 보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상승과 하락 시장에 대한 것들을 정리해 놨는데요. 재밌는 것들은 이제 후분양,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후분양이죠. 근데 후분양을 했더니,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선분양을 해서 분양이 안 됐던 것들을 결국은 이제 후분양으로 했는데, 분양이 완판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경쟁이 높았잖아요. 결국은 후분양이 분양가를 올린다라고 하는 것들은 맞는 전망이었던 것들이죠. 지금 이제 후분양으로 많이 전환했을 텐데, 그걸 보고 오히려 이제 정부에서 후분양을 독려했는데, 정부가 독려해서가 아니라 이제 시공사나 조합에서 스스로 후분양을 <laughs> 할 것 같아요, 이제. 왜냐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거든요. 정부가 오히려, 그러니까 정부 말을 따르면 되네요. 정부 말을 따르면 돈을 번다는 것들이, 이 소비자뿐만이 아니라 공급자 입장에서도 하나의 좀 어떻게 보면 법칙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신도시를 통한 공급 증가 우려라고 하는데, 당연히 도심 같은 경우는 공급이 하도 증가가 돼도 수요가 많은 데들은 상관이 없어요. 시간이 문제지. 근데 이제 신도시 같은 경우는 수요를 끌어갖고 와야 되니까 공급이 증가하게 되면 늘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분당, 일산, 중동, 산본, 평촌이 있는데 지금 제일 문제가 되는 지역이 일산이에요. 일산 같은 경우는 주변에 공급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도 새 아파트 말고 기존 아파트들은 시세가 많이 저렴합니다. 예, 그런 부분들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1기, 2기, 3기 정리를 해주셨는데 이거 굉장히 좋은 자료니까 지도랑 매칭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3기 신도시가 4곳인데요. 이 4곳이 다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1차, 2차, 3차 발표가 있을 텐데 1차하고 2차는 발표를 했고요. 1차는 적어요. 35,000세대고 2차에서 15만 세대를 발표했는데 그 중에서 요 4개 지역이 이제 메인 지역인 거고요. 그 중에서 이제 인천, 계양, 과천, 과천, 남양주, 왕숙, 하남, 교산 중에서는 과천과 교산이 더 좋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그 이유는 일자리에 가깝고 교통망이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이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장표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일자리 들어오는 것들, 교통망 도와지는 것들 한번 참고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자료들은 되게 좋은 자료죠. 그리고 이제 개발의 중심지 중에 하나는 강남구 삼성동, 제가 강의 때마다 많이 강조하는 부분들인데요. 이것들을 그냥 단순히 그냥 현대차 신사옥에 들어오는 프로젝트다라고 보시기보다는요, 여기에 일자리가 들어온다는 프로젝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지도에 보이는 요 모든 지역, 아파트 빼곤 다 일자리입니다. 여기 종합운동장 부지도 개발할 거고, 여기 GBC 부지도 개발할 거고, 심지어는 여기 보이지 않는 지하 부분도 개발할 겁니다. 최소한 10만 개 이상 일자리가 들어올 예정이에요. 이런 부분들 한번 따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국은 이 입지에는 주거가 없기 때문에 이 입지까지 주거 지역으로 해서 얼만큼 빨리 올 수 있는 입지들, 교통망으로 연결된 입지들 눈여겨보시는 거 좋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현황 짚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 삼성동 배후 주거지로서, 죄송합니다. 삼성동 배후 주거지로서 좋은 입지가 여기서는 이제 개포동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추천을 했어요. 주목하라라고. 이게 왜 그런지를 말씀드리면, 요 삼성동 주변에 새 아파트가 없어요. <laughs> 지금 제일 새 아파트가 여기 아마 대치동에 있는 대치 팰리스하고요. 이 2009년도에 입주했던, 2007년, 8년, 9년도에 입주했던 잠실 1, 2, 3, 4단지가 제일 새 단지입니다. 그래서 보통 여기에 출퇴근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새 아파트를 많이 희망하실 텐데 돈들이 되니까 이런 새 아파트 수요를 충족하기에는 집단적으로 새 아파트가 많이 들어오는 개포 단지가 유망하지 않겠느냐라고 제안을 해준 겁니다. 굉장히 좋은 인사이트죠. 예, 그런 부분들. 비싸요. <laughs> 지금 평당 6천, 7천 합니다. 그래서 비싼 지역들은 다 비싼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고요. 개포동에 대해서는 제가 몇 번 설명을 해드린 바 있으니까 그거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방 부동산 시장이 대안이 될까라는 부분들인데요. 이거는 어떤 대안이냐면요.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는 실수요 위주로 움직이다 보니까 투자 세력들이 투자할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지방 부동산 시장을 투자 대안으로 볼까라고 하고 아마 리포트를 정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키 인디케이터가 뭐냐면은 하락률이 심하다라고 하는 것들이고요. 그러니까 하락을 너무 많이 하게 되면은 바닥을 다지고 다시 상승하지 않겠느냐라는 전망을 해주고 있는 것들이고요. 초기 최소 투자 비용이 적다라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이제 초기 최소 투자 비용은 뭐냐면요. 매매가하고 전세가하고 갭이에요. 소위 말하는 갭 투자 비용이 적게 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들이고요. 공급인데 입주량이 없고 분양 물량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기존 아파트가 오를 때가 되지 않았느냐, 뭐 이런 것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거래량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 예, 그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여기서 추천한 지역이 거제 통영이었습니다.
이거는요, 그냥 참고적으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여기 가셔갖고 그 아파트를 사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왜냐하면은 이게 굉장히 공개적인 리포트잖아요. 거제 통영이 큰 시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서울이나 대구나 부산이나 광주처럼 직할시급이 아니잖아요. 이 창원만 돼도 인구가 이제 1,000만이, 아니, 100만이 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으면은 추천을 되기는 하는데, 거제 통영은 인구가 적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특정 단지를 찍어서 추천하게 되면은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시장에 이게 좀 어떻게 보면은 이게 정상적인 시장이 아니라 어그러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좀 경고하는 것들이, 공개적인 자리에 이렇게 있는 분들은 특정 단지를 찍으면 안 돼요. 이렇게 굉장히 위험한, 그걸 아마 하고 싶으시면은 명함 띄시고, 그러니까 소수 정예로 하는, 그런 것들을 컨설팅을 하셔야지, 공개적으로 특정 단지를 찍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리포터라고 하는 게 굉장히 무서운 것들이 공신력이 있다라고 믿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인사이트가 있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조심스럽게 접근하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단지가 좋고 나쁘다의 문제가 아니라 실수요가 있고 투자 수요가 좀 들어와서 가격이 올라가는데, 실수요 비례, 그 실수요 대비 투자 수요가 너무 많이 몰리게 되면요, 가격 그게 너무 기하급수적으로 이제 거품이 생긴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들이에요. 근데 지금 이쪽에 경상남도 같은 경우는 지금 워낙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언제쯤 올라갈까. 근데 이제 투자 수요층대에 들어가서 막 올려놓을 수도 있는데, 이게 계속 유지가 될 거냐라는 차원에서 보면은 이거는 조금 더 봐야 된다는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지방 부동산, 특히 중소도시 같은 경우는 조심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으로 이 리포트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통영이나 거제 같은 경우는요, 수요가 급증하는 지역은 아니잖아요. 기존 사람들이 그 아파트를 선택하고, 그러니까 거제하고 통영이 이제 시세가 오른 것, 거제 같은 경우는 이제 2010년도 이후로 워낙 그 조선업 경기가 좋았기 때문에 인구가 많이 늘었습니다. 실수요가 많이 증가하고 그러다 보니까 투자 수요도 많이 증가했던 시기가 있었는데, 2015년 이후로는 다 빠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 인구가 지금 다시 한번 뭐 현대중공업이 대우조선 해양을 인수해서 활성화시키려고 하고도 있고, LNG선이 이제 많이 수주가 돼서 그런 것들을 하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인구가 느는지를 보셔야 될 것 같고요. 통영은 거제 배후도시 역할을 할 뿐입니다. 관광지로서 역할을 하고 있고 산업도가 있긴 한데 거제의 서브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쪽이 그냥 메인 지역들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로 뭐 거제 자이라든지 통영 한진 로즈 힐이라는 것들을 이제 분석을 했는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실전 투자 <laughs> 여기 사라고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뭐 사셔도 되고 안 사도 되는데, 이런 것들은 되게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좀 <laughs> 노골적으로 단지를 추천하는 것들은 리포트에서 이거 조금 부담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은 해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정책에 대한 것들을 많이 정리를 해놨어요.
이 부분 읽어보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시겠더라고요. 굉장히 일목요연하게 각 정권의 정책들을 잘 정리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뭐 그 장단점이 있긴 하지만 굉장히 재미있는 리포트였고요. 이 박용희 애널리스트, 이분 잘 모르겠지만 한번 뵙고 싶네요. <laughs> 그래서 아무튼 좀 이렇게 기존 리포터랑 많이 다른, 그러니까 보통 이제 건설 애널리스트 하면은 채상욱하고 이상우가 제일 유명하잖아요. 그들이 남들 눈치 보지 않고 부동산 시장 얘기를 해줘서 좋은 것들이 있거든요. 대부분 다 종목 설명을 하는데 채상욱과 이상우 같은 경우는 부동산 시장과 개별 시장을 얘기해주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것들이잖아요. 아마 이제 이 박용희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도 채상욱이나 이상우처럼 대외 활동을 많이 하시는 애널리스트가 되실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리포터를 작성하신 이 어떻게 보면 자신감, 용기 이런 것들을 보면요, 외부 활동을 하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얘기를 좀 나눠봤으면 좋을 것 같고요. 리포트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예, 고맙습니다.